오늘 여기 와서 3시간 정도 자기 자신하고 싸우는 거거든. 싸우면서 스스로한테 자극을 막 주잖아. 아, 하기 싫어. 하고 싶어. 하기 싫어. 하고 싶어. 이런 거 계속 왔다 갔다 하지, 감정이. 그럴 때 자기를 막 억누르고 하게 되거든. 그럴 때 이제 자기는 성장하는 거야. 내가 3시간을 나한테 투자했다고 생각하는 거야. 그게 더 큰 거야. 이건 문제 많이 푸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책하고 계속 자기하고 싸웠잖아. 그치? 그러면서 성장해 나가고 아까 3시간 전에 자기 자신과 3시간 후에 지금은 분명히 달라 있어. 알았니? 우리가 며칠 전에 뭐 했어? 그 고3들. 우리 너희 선배들 시험 쳤거든? 다들 3학년 내내 뭐 하냐면 자기하고 싸우는 거야. 이 시간에 스스로하고 싸우고 다른 사람하고 싸우는 게 아니야. 내 자신하고 싸우고 이기고 싸우고 이기고를 반복하는 거야. 그러면서 나의 좋은 점을 발견하게 되는 거야. 알았지? 그래서 자기가 얼마나 훌륭한 사람인 걸 아직 다 모르지. 그 모르니까 지금 공부하고 있거든. 깨는 거야. 너희들이 진짜 가지고 있는 그 내면의 좋은 거를 이 수학하면서 발견하는 거야. 수학에서 뭐 그런 거 발견하면서 이러겠지. 근데 수학할 때 생각 많이 하잖아. 수학할 때 뭐 하니 주로? Think, 생각하지, 생각. 생각하면 막 이 생각, 저 생각, 잡생각 막 나잖아. 그때 진짜 최고의 아이디어를 자기가 발견하잖아. 너희들 안에 있는 걸 발견한 거잖아. 선생님이 주는 게 아니거든. 그런 거 얻는 시간이야. 그래서 누군가한테서도 가지지 못하는 자기 내면의 것을 발견하도록 해라. 알았지? 참고 견딘 자기 자신한테 이렇게 쓰담쓰담. 잘했어. 한번 해봐. 뭐.